낭낭파라에 갑자기 나타난 채폴레 불행한 운명의 시대에 홀로 걷는 그녀 난 굳이 없이 각설방만 만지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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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하하하. 안녕. 오늘도 책 많이 해 보러 간다. 그럼 뭐 하러 와요? 주위를 둘러보라고. 다들 낭낭 때 가보도 있잖아? 커피잔을 앞에 놓고 무료하게 시간을 보내. 너처럼 이렇게 책만 있는 사람은 없어. 난 여기 커피와 음악이 좋아요. 그걸로 어. 그 이유는 충분한 거 아닌가요? 아, 그렇지. 그렇지만 안녕히 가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어떤 사람일까 나를 가만히 시키는 알수 없는 책벌레. 저기! 또 왜요? 아! 그 무슨 책이 있는지 물어봐도 되나? 까라마조프의 형제들이여. 아들과 아버지의 욕망, 이심히고 선과 악, 모멸감과 수치심이 흘러내리는 그 글을 이해할 수 있다. 온전한 인간이 없어요. 육신은 어. 있어도 영혼은 없는 이도 있고 육신은 없어도 영혼 자체인 이도 있 이건 그죠? 인간 무의식이죠. 이 종류의 존재의 시간적 영역 속 직선은 너를 산에 하였는가 검은 잉크로 세상을 향해 고독하게 질문하는 악설탕 산에 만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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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저 낭랑파란 어,